안녕하세요. 지율아 놀자의 지율 지연 나.
지율아 놀자 지연입니다.
자, 오늘 진짜 오프닝이 엄청 좀 그런데요. 저의 스피드 드로잉이 엄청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원래 축구장이, 어우 잠시만, 이거 축구장이 그 뭐냐 물들리는 걸로 됐는데 지금 정신 없어가지고 투표 바로 할게요. 아이 못했. 이건 뭐야? 스마일 하고 있는 이 물고기의 정체는? 좀. <laughs> 이거 내 거다. 이거 제가 그린 거거든요. 하지마. 제가 그린 건데 이거 어때요? 과연! 우와! 저기 2등이 지연이에요. 제 동생이에요. 저거 빨간 거 뭐죠? 1점 차이로 이렇게 1등, 2등, 3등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업데이트 된 게 뭐냐면요. 바로 축구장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여기 축구장인데 원래 이렇게 자기 바닥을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전화 덤벼!
언니는 무슨 색이야?
나 핑크. 아! 이거 butterfly가 영어인데 나비야, 나비.
나비?
응, 나비야. 저는 아주 예쁘게.
나비는 역시 공놀이 노란 나비.
그래?
호랑나비 할까? 호랑나비는 무슨 색이지?
입체감을 조금 살려주면서 그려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대충대충 그리면 1등 해.
그러고는 2등 했잖아요.
그렇게 대충대충 하면 뭐 나처럼 2등 꼴등 하면 돼.
진짜 너 대충 살구나. 여기에 이 김에 꽃 좀 그려볼까?
대충대충 하면 돼. 대충대충. 이것도 대충대충 했는데 1등 해봐.
저러다가 꼴등 돼요.
대충대충.
시간이 제일 무서워 미루니 완벽하지 못할까봐 지금이 내일은 견는 미루지.
언니, 나 이거에서 50포인트 받았어.
그러다가 돼버렸지.
아니, 50코인 받았어.
50포인트나? 우와.
500인가? 응?
그래, 이렇게나 마무리하자. 됐다. 완료를 못하네. 딱 봐도 지연인 걸. 전아, 이거 너 거야?
아니, 아닌 건 내가 말해.
잠시만요. 저 뭐 할 게 있어서. 일단은 투표. 우와! 진짜 예쁘다. 고수 들어왔는데? 잠시만. 고민, 고민. 제발. 지연아, 이거 너 거야? 아, 그래. 줄 수 있는 만큼 줘보죠 뭐. 지연아, 이거 내 거야. 띠! 우와, 지연이 1등이야? 와, 단 1점의 차이로.
대충 하면 봐봐. 일단 사지.
아, 진짜, 오케이. 내가 오자면서 그래. 아니, 저렇게 인생을 대충 산다고? 에엠. 눈사람이야! 눈사람은 역시 흰색이 빠질 수 없죠. 이렇게 하고,
콩아, 빠빠 먹어, 빠빠. 콩이. 콩이 빠빠 먹어.
역시 눈사람은 모자에다 당근 코가 국룰이야.
여기 거의
갈색 어떻게 하지?
갈색 주황색이나 그런데 있어. 당근 코 하고 모자. 모자는 약간 회색깔로 포인트를 줄 거예요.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은 대충 고인물처럼 느껴져요. 눈사람 같이 이렇게나 이렇게 해주고.
짜잔! 단추까지.
아, 맞다. 단추도 있었지? 저도 단추를 조금 조금 이상하게 됐어.
인생은 대충대충이야.
왜 이렇게 배꼽 같지? <laughs>
자, 이렇게 대충대충 하니까 이렇게 됐지.
아니, 저거는 너무 대충 아니냐고.
대충대충 하며 살다 보니 2등한다.
시간이 제일 무서워 미루니 완벽하다 살펴. 노래 가사 뭔지 까먹음. 아, 이거 포인트를 주자면은 약간 하늘색에다가 눈꽃이 있어야 돼. 일단은 이렇게나 이렇게 칠해주고
이건 좀 아니야.
<laughs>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서
어떡해. 으아!
아, 나 망했어.
이거 먹어, 사과 먹어.
응. 나는
언니 나 망했는데 어때? 이렇게 같은 색깔 어딨어? 이 눈사람 모양.
뭐야?
색깔 어떻게 하지?
저는 이렇게 늡니다.
아 진짜 이거 왜 그래?
저는 지금 큰일 났어요.
괜찮아. 위에랑 밑에랑 너무 차이 나지 않아? 뭐 인생은 대충대충 사는 거야.
이 사람이 자꾸 나만 노려.
나는 인생은 뭐 대충 사면 뭐 꼴등할 때도 있고.
그냥 팍팍팍 나오면 좋겠는데.
아 맞다.
응? 이게 뭐야? 응? 응?
내 거야.
응?
내 거 아니야. 내 거야. 아, 팔을 못 들었구나.
나 팔 못 그렸네.
이게 내 거지?
이거 뭐야?
아, 이거.
그게 내 거야.
아, 그래? 이거 내 거 아니야.
우와!
야, 눈사람이 어딨어?
겁나 잘 그렸다. 그러니까. 응. 사람이 없어도 빵점. 두 개랑 안 맞아요, 그래도. 이거는 일단. 그 다음 내 거 아니야? 어, 내 거다. 아, 딴 사람이랑 배경을 보니까 내가 배경을 잘 안 넣었구나. 마지막은 예쁘게 꾸며볼게요. 그래도 좀 많이 했네. 15, 14, 12, 15, 5.
그리고 뭐 눈에 안 올라온 건 난 없어, 지금까지.
와우.
전화 이거 우리 해야 돼. 색칠해야 돼. 안 돼!
코가 헷갈려.
그러니까 어두운 심해 속. 이렇게 좀 포인트를 주면서 해줄게요. 어두운 심해 속에는 해파리가 살고 있지. 우후. 난 역시 천재야.
괜찮아, 지현아, 침착해.
해파리는 핑크색이야.
아니, 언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뭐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마지막은 이렇게 장식을 해볼게요.
아니, 언니 이게 안 돼.
왜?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우와, 뭐가 어떻게 된대.
아니, 시간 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 정도.
아, 그냥 없는 게 낫나?
대충.
색깔 비슷한 거라도 찾았다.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줘야겠어. 이렇게 하고 내가 이거 다 하고 말 테야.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폭풍! 폭풍! 합의! 안 돼, 이거 다 변하고 있어.
제 40이 되었어요. 지금 제가 1등입니다만. 야, 이지연, 너 그만해도 나도 포인트 좀 먹어보자. 안 돼. 안 돼, 내가 죽고 있어. 파란색 왜 이렇게 많아?
칠할 때 해주고 하면 되지.
으아. 아니, 이거 제작자님, 이거 한 번 칠한 거는 다시 못 칠하게 하면 안 될까요? 으아.
아, 나 그냥 안 할래.
무슨 소리야? 다시 시작했다. 안 돼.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인데. 우와. 잘 그렸지만 이거 지연이 거야?
응.
2점.
내 거야.
너 거야?
응, 잘 그렸지?
엄청 잘 그렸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것도 많이 좀 그렇긴 해. 아니, 그런데 이거 색감이 좀 바다의 심해였나? 2점. 뭐야, 누구 거야? 아, 해파리 맞나? 해파리가 뭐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가운데 있잖아.
응, 가운데였어? 아, 그런데 표현을 생각보다 조금 잘했다. 야. 넌 내 거 아님. 어? 지연아, 너는 왜 그거 자꾸 해?
이거 내 거. 어? 전화 너 왜 이거 없어? 헉! 자, 여러분, 지연이 그 별 표시가 없어졌어요. <laughs> 안 돼. 어?
예.
그래도 그래, 지금. <laughs> 그러면 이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안녕.